미니멀리즘, 미니멀리스트란 무엇일까? 미니멀리즘의 정답은 없으며 물건의 개수는 중요하지 않다. 미니멀리스트는 소중한 것을 위해 불필요한 것을 과감하게 없애는 사람이다. 광고나 사회적 기준, 미디어가 아닌 나의 마음을 우선순위에 두고 그 가치에 온 정신을 집중하고 에너지를 쏟으며 자신이 애정하는 꼭 필요한 물건들로만 살아가는 사람은 모두 미니멀리스트라 할 수 있을 것이다. 소중한 것을 위해 불필요한 것을 없애다 보면 물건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물건이 아닌 다른 것들에서 소중한 것을 찾는 여정. 미니멀리즘은 나를 발견하는 여정이기도 하다. 나는 과거에 바닥난 자존감을 옷, 화장품, 책 같은 물질로 채우려 했고 내면의 공허함과 외로움을 사람에 대한 집착으로 해소했으며 성취와 성장이 없는 현실을 환경 탓으로 돌리곤 했었다. 그 결과 사람에 대한 집착은 나를 더 외롭게 했고 물질로 채운 자존감은 더 많은 물질을 요구했으며 노력과 행동이 없는 현실은 환경을 수백 번 탓해도 달라지지 않았다. 이 우울의 구렁텅이에 있을 때 나를 구해준 건 의사도 돈도 물질도 아닌 비움이었다. 우연히 버림의 행복론이라는 책을 통해서 미니멀리즘을 접했고 나는 홀린 듯이 단숨에 책을 읽어내려갔다. 우리가 사는 공간, 사용하는 물건에도 생명이 있고 기가 흐른다는 내용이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내 마음의 답답함도 숨막힘도 방 안의 기류가 무거웠던 것도 쓰임없이 방 안을 가득 메운 물건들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자 나는 단번에 다 처분하고 홀가분해지고만 싶었다. 그렇지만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다. 그래서 비교적 손대기 쉬운 물건부터 시작했다. 고장나서 못쓰게 된 물건부터 멀쩡하지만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하나하나 비워나갔다. 그렇게 소유물을 절반 이상으로 줄이게 되었고 나는 지금까지 미니멀리스트로 살아가고 있다.
단순히 물건의 부피를 줄였을 뿐인데 이 작은 변화는 도미노가 되어 나의 가치관, 삶의 만족도, 인간관계, 건강까지 많은 영역에 큰 영향을 끼쳤다. 쓰지도 않고 쌓아둔 물건, 설레지 않는 물건, 읽지 않는 책, 입지 않는 옷, 언젠가 사용할지도 모른다고 보관한 잡동사니를 버리면서 나는 자신감을 찾아갔고 막힌 혈관이 뚫리는 듯한 홀가분함을 느꼈다. 이렇게 미니멀리즘은 일일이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내 삶에 긍정적이고도 커다란 변화를 가져오게 되었다. 물건을 팔고 기부하고 버리며 줄이자 집은 몰라보게 넓어지고 환경이 쾌적해져서 청소 스트레스는 줄고 마음은 편안해졌다. 또 물건을 관리하고 돌보고 치우는 데 쓰던 시간이 줄어드니 자유도 그만큼 늘어났다. 공간이 넓어짐은 물론 깨끗하고 정돈된 빈 공간에서는 명상도 잘 되고 할 일도 또렷이 보인다. 사실 사람이 사는데 필요한 공간은 얼마 되지 않는다. 공간이 좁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물건이 많기 때문이다. 가구가 지나치게 많거나 바닥에 잡다한 물건을 많이 놓았거나 선반 위에 이것저것 장식품이나 잡동사니가 많으면 집이 좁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다. 소유물을 줄이면 정신적인 여유 공간 또한 늘어나고 이는 가치 있는 삶, 행복과도 직결된다. 더 가져야 한다는 생각, 없는 것에 대한 미련과 욕심도 생기지 않는다. 텅 빈 방을 보고 있으면 공허함보다 독소로 꽉 막혀있던 혈관이 뻥 뚫린 것처럼 평온함이 느껴진다. 물건 없는 생활 속에서 내가 뚜렷하게 느끼는 가장 큰 변화는 청소라 할 수 있을 것이다. 예전에는 매일 청소하는 것은 상상도 못했지만 지금은 물건이 많지 않고 바닥에 아무것도 없으니 청소기로 쓱쓱 밀고 걸레질만 해주면 하루 종일 청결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정리를 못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청소부터 해야 한다. 정리와 청소는 엄연히 다르다 할 수 있다. 정리는 기존에 있는 물건의 배치를 달리하는 작업이고 청소는 물건의 개수 자체를 줄여서 정리가 필요 없는 환경을 만드는 작업이다. 나는 선천적으로 정리를 못하는 사람이기에 물건을 줄이고 불필요한 물건을 처분하는 일은 내게 선택이 아닌 필수였다. 물건을 적게 소유하면 치울 게 별로 생기지 않기에 복잡한 정리법과 수납법을 기억할 필요도 없다. 물건의 절대량이 부족하면 환경이 지저분해질 수 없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정리를 못하는 사람일수록 물건을 줄여야 한다. 관리해야 할 구역이 한눈에 들어올 만큼 협소해지면 손이 안 닿는 곳 없이 구석구석 청소할 수 있다. 또 정리를 못하는 사람일수록 수납함을 줄여야 한다. 수납함에 의지하기 시작하면 정리가 귀찮아지는 순간 모든 물건을 수납함에 넣게 되고 물건이 많으면 완벽히 정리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진다. 물건을 줄이면 정리가 필요 없어짐은 물론 달리 노력하지 않아도 공간 자체가 인테리어가 되고 집을 더 정갈하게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정리가 필요 없는 상태. 아무리 무신경하게 살아도 절대 어지러워지지 않는 환경을 나는 지향한다. 쇼핑의 유혹은 늘 우리 주위를 도사리고 있다. 지하철을 타러 갈 때도 약속 장소로 향할 때도 물건을 파는 가게가 없는 곳이 없다. 그렇게 눈길을 주기 시작하면 이것도 가지고 싶고 저것도 손에 넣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하다. 하지만 물건이 하나 늘면 쓰레기도 함께 늘고 분리수거도 해야 하고 쓰레기 종량제 봉투도 사야 한다. 집 한편에서만 자리만 차지하는 것도 아까운데 돈을 주고 쓰레기를 사는 꼴이 된다. 물건이 주는 피로감은 꽤 크다. 택배 상자 관리해야 하는 번거로움, 물건이 차지하는 물리적 공간, 심리적 부담은 오롯이 내 몫이기에 물건 수가 적정량을 넘어버리면 굉장한 피로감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다. 이제 나는 쇼핑을 거의 하지 않는다. 필요한 게 있으면 인터넷으로 알아보고 매장에서 한 번 더 만져보고 확인하고 산다. 계획하지 않은 쇼핑, 목적 없는 아이쇼핑 또한 하지 않는다. 그렇기에 꼭 필요한 새로운 물건을 살 때는 두세 배 신중해진다. 실용적인 측면만 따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기분 좋게 해주는지, 오래 두고 쓸 수 있는지, 미적으로 아름다운지 조건을 까다롭게 만들어 검열 과정을 철저히 거치고 이 기준을 만족하지 못하면 사지 않는다. 그저 그런 물건 열 가지보다 마음에 쏙 드는 한 가지 물건을 손에 넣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다. 그렇기에 생활이 불편해도 원하는 물건을 찾을 때까지 기다린다. 이렇게 신중한 검열을 통해 산 물건은 소중히 오래 쓰게 된다. 나는 무채색 기본 디자인의 옷을 즐겨 입는다. 검정, 흰색, 남색. 이런 기본 디자인의 무채색 옷은 색감이 안정적이고 눈을 편안하게 해준다. 또 오래 입어도 싫증나지 않고 옷이 두세 벌만 있어도 여섯, 일곱 가지 코디가 가능하기에 옷장의 크기 또한 현저히 줄일 수 있다.
나는 패션이나 트렌드에 둔한 편이지만 신기하게도 옷장을 줄이고 과거에 옷이 많았을 때보다 옷을 더 잘 입게 되었다. 물건을 줄이고 작은 생활을 시작한 후 옷을 줄이는 과정에서 나만의 스타일이 확고하게 생겼고 옷더미 속에 파묻힌 옷을 찾느라 아침을 거르기 일쑤였던 과거와 달리 이제 매일같이 입고 다니는 옷은 옷장 안에 질서정연하게 걸려있다. 옷이 몇 벌 없으니 늘 깨끗이 관리하고 새 것처럼 입는 덕분에 오히려 옷이 잘 어울린다는 칭찬을 듣고는 한다. 또 지금은 무엇을 입을지 정확히 알기에 외출 전 옷 고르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 모든 옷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야 입지 않는 옷이 생기지 않고 옷장 안의 옷을 백이십 퍼센트 활용할 수 있다. 그렇기에 항상 옷장은 양팔을 벌려 안을 수 있을 정도의 작은 사이즈로 유지하려고 노력한다. 옷을 못 입는 사람일수록 옷의 가짓수를 줄여야 하고 정리를 못하는 사람일수록 정리법, 수납함에 의존할 것이 아니라 물건의 절대량을 줄여야 한다는 것은 절대 진리이다. 나의 스킨케어 과정은 간소하다. 클렌징 오일, 비누, 로션만 사용한다. 투명하고 잡티 없는 피부는 값비싼 스킨케어 제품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좋은 음식, 규칙적인 생활, 건강한 마음, 충분한 수분 섭취, 양질의 수면이 미끈하고 촉촉한 피부를 만드는 요소이다. 얼굴에 트러블이 나거나 피부가 거칠어지면 화장품을 바꾸거나 피부과에서 관리를 받기보다 평소 생활 습관을 점검해 봐야 한다. 보습제는 보습과 수분 공급의 역할만 하면 된다. 에센스든 수분크림이든 로션이든 스킨이든 결국 기능은 한 가지, 한 가지면 충분하다. 그리고 아낌없이 듬뿍 바른다. 비싼 화장품을 사서 아껴 쓴다고 조금씩 바르는 것은 어리석다 생각한다. 티 없는 흰 캔버스가 있어야 점 하나를 찍어도 작품이 되는 것이고 지저분한 바탕에는 제 아무리 멋들어진 그림을 그릴지라도 작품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한다. 본바탕인 피부가 건강하고 깨끗하지 않으면 제 아무리 비싼 화장품으로 색조 화장을 해도 돋보이지 않기에 베이스가 되는 좋은 피부가 있다면 화장품은 많지 않아도 된다. 하나 둘씩 단계를 생략하면서 나의 화장은 점점 가벼워지고 이제 작은 파우치 안에 화장품이 전부 들어갈 정도에 이르렀다.
돌이켜보면 스무 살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시작했던 화장은 나를 위한 화장이 아니라 남에게 어필하기 위한 화장이었다. 지금은 화려한 모습은 없지만 적당히 수수한 모습을 오래 유지한다. 얼굴 톤을 보정하고 생기를 불어넣는 정도면 되는 것이기에 십 분이면 충분하다. 가벼운 화장만 하면 화장품이 많이 필요하지도 지울 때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는다. 피부가 좋으면 화장을 최소한으로 해도 화려하게 화장한 얼굴보다 더 빛나고 몸매가 좋으면 옷맵시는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기에 매일 같은 옷을 입어도 늘 빛난다. 본바탕이 좋으면 어떤 그림을 그려도 작품이 되기 마련이다. 지나침이 부족함만 못하다는 말은 비단 물건에만 해당하는 것은 아닐 것이다. 많은 현대인들이 결핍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간다. 그래서인지 무엇이든 많이 소비하고 많이 먹고 크게 말하고 주목받기 위해 과하게 행동한다. 소화질환은 대부분 과식과 폭식으로 생겨난다. 대형마트의 쇼핑카트는 점점 몸집이 커지고 그렇게 커진 카트를 채우기 위해 우리는 물건을 셀 수 없이 담는다. 하루 세끼라는 강박에 갇혀서 아침에 먹은 음식을 채 소화하기도 전에 점심을 먹고 저녁을 밀어넣는다. 뷔페를 가면 다 먹지도 못할 음식을 가득가득 채우고 당장 집 밖을 나서면 도처에 먹을거리가 도사리고 있다. 이 풍요로움은 넘치다 못해 과식과 과욕으로 우리 몸을 공격하기도 한다. 많은 종교인들이 정기적으로 단식을 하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다. 그들은 인간의 본능인 식욕을 억제하면서 절제를 통한 정서적, 육체적 수양을 하고 자신의 한계를 확인한다. 나 역시 열두 시간 이상 간헐적 단식을 하기도 한다. 단식을 할 때마다 느끼지만 분명 배가 고프지 않았는데도 열 시간 이상 무언가를 먹지 않는 것이 참 어색했다. 그런데 단순히 음식이 몸 안에 들어오지 않았을 뿐인데 오히려 집중은 더 잘 되었고 빈속은 몸을 편안하게 해주었다. 음식은 적당히 먹었을 때는 에너지가 되지만 과하면 우리의 몸과 마음이 음식의 노예가 될 수 있다. 배가 고플 때 음식을 먹어야 한다. 허기질 때 균형 잡힌 식단으로 적정량 식사를 하면 속이 따뜻해지고 정신이 맑아지며 힘이 난다. 결핍보다 무서운 게 과영양이다. 결핍의 미학은 다른 어떤 것보다 음식에 적용해야 할 미덕이 아닐까 생각해본다.
정보가 폐품처럼 쌓여 쓰레기 취급을 받는 시대. 물질의 미니멀리즘만큼 디지털 미니멀리즘도 중요하다. 내게 진정으로 필요하고 가치 있는 정보를 찾으려면 검색과 저장도 downsizing 해야 한다. 나는 한 달에 한 번씩은 메일함과 즐겨찾기를 삭제하고 분류하고 정돈한다. 또 광고성 메일은 스팸 처리하고 불필요한 메일은 수신 거부를, 문자도 쌓이지 않게 한다. 컴퓨터 하드드라이브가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으면 묘하게 안정감이 든다. 깔끔한 메일함과 아무것도 없는 바탕화면은 눈을 더 편안하게 해주고 업무를 처리할 때 보다 쾌적한 환경을 조성해 효율을 높여주는 것만 같다. 사람들은 침묵 앞에서 불안해한다. 말을 하지 않으면 화가 났다고 생각하고 표정이 없으면 기분을 풀어주려고 한다. 그리고 때로는 침묵 자체를 견디지 못한다. 어떻게든 화제거리를 만들어서 여백을 채우려 하고 침묵에서 벗어나기 위해 어색한 대화라도 이어간다. 유독 우리나라 사람들은 혼자를 안쓰러워한다. 우리는 끊임없이 말을 하고 산다. 하지만 분쟁은 대부분 이 말에서 비롯된다. 말실수로 관계를 망치기도 하고 소중한 기회를 놓치기도 한다. 지나친 말은 허풍과 거짓말을 낳고 거짓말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더 큰 참사를 부른다. 또 과장된 언행은 신뢰를 떨어뜨린다. 내게 진정한 휴식은 침묵, 고독, 그리고 무표정이다. 나는 주위에 사람이 없을 때 조금씩 바닥나던 에너지가 차오른다. 상대가 싫거나 상대에게 화가 나서 특별히 기분이 안 좋아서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 자유시간에 혼자이고 싶고 입을 다물고 싶을 때가 있는 것이다. 물론 성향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내향적인 사람들에게 홀로 있는 시간은 자신을 지키는 요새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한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뭐든 차고 넘친다. 잔이 채 비지도 않았는데 서둘러서 채워 넣는다. 결핍과 느림을 먼저 경험해야 침묵과 혼자에 관대해진다. 혼자 카페에 가서 글을 쓰고 책을 읽거나 홀로 산책을 하거나 긴 시간 혼자 여행을 떠나는 등 나의 행복을 위한 자발적인 선택, 가치 있는 혼자의 시간. 혼자의 시간은 필요하다.
미니멀리즘을 만나고 나의 삶은 참 많이 바뀌었다. 물건을 줄이기 시작하자 도미노처럼 좋은 일만 일어났다. 사소한 일에 걱정을 하지도 수동적으로 살지도 않는다. 물건이 사라지니 삶의 빈 공간이 많아진 느낌. 시간과 공간의 여백이 심리적 여유와 안정을 가져왔다. 마음이 안정되니 몸 또한 돌볼 수 있게 되었다. 사실 행복한 삶을 위해서 필요한 건 많지 않다. 몸을 편히 누일 수 있는 작은 방, 밤의 추위를 막아줄 담요 한 장, 간소한 그릇과 컵, 계절별 옷 한 벌씩, 편하고 튼튼한 신발 한 켤레면 충분하다. 별장이든 원룸이든 오두막집이든 결국 사람이 몸을 눕히기 위한 공간이다. 형태만 다를 뿐 기능을 놓고 보면 본질은 하나인 것이다. 물질적인 풍요가 주는 행복은 한정적이다. 아무리 가져도 끝이 없기 때문이다. 새로운 물건은 계속해서 생기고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도 늘어있기 마련이다. 지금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더 좋고 더 새롭고 더 화려한 것으로 바꿔야 한다는 생각은 착각이다. 저 멀리 검은 땅에서는 우리가 매일 아침 지겹다고 소리치는 옷 한 벌, 무늬가 촌스러워서 새 것으로 바꾸고 싶어하는 이불, 냉동실에 넣은지도 모르고 잊어버린 음식, 불평불만 가득한 그 물건 하나가 없어서 오늘 내일 생과 사를 오가고 어쩌면 오지 않을 내일을 위해 오늘을 불안 속에서 보내고 있는 이들이 있다. 세상은 이미 복잡함이 넘쳐나기에 사람들은 매일매일 삶의 무게에 지쳐 휘청거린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에 단순함이 더 필요하다. 단순하게 생각하고 적게 먹고 적게 말하고 적게 소유하는 소박함을 추구하면 무언가를 더 해야 한다는 압박도 가지지 못해 쌓이는 원망과 미움도 생기지 않는다. 옷, 화장품, 인테리어 용품을 사는 데 쓰는 시간과 돈을 몸을 돌보고 청소를 하고 독서를 하는 데 들여보자. 중요한 건 보이는 포장이 아닌 그 안에 담긴 내용물이다. 화려한 언변보다 독서와 명상으로 단련된 우직한 현명함이 사람을 더 빛나게 해준다. 내면의 풍요로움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쉽게 비교할 수 없고 그 가치를 함부로 측정할 수도 없는 것이다. 그러나 내면의 풍요는 물질적 풍요와 달리 본질적인 변화와 온전한 행복을 가져다 준다.
본질에 집중하기 시작하면 관점이 달라진다. 불필요한 군더더기를 덜어내는 미니멀리즘은 매일 기쁜 마음으로 눈을 뜨고 충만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설렘으로 내일을 기다리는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이정표가 되어줄 것이다.